그라운드 앵커 공법은 건설 현장의 흙막이 공사에서 앵커의 인장력을 이용하여 구조물을 지지하는 공법으로 사무 기초기술의 에스더블유알씨디 앵커는 인력만으로 쉽게 강연선의 제거와 재결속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에스더블유알씨디 앵커는 하중 분산 압축형 제거 앵커로서 제품의 구조와 제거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스더블유알씨디 앵커는 앵커의 인장력을 가하기 위한 강연선과 부식에 강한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내하체, 방수성을 확보하기 위한 피이링, 웨지를 결속하는 본체 블럭으로 구성되며 강연선을 고정하기 위한 웨지가 본체 블럭에 끼워진 뒤 나사캡으로 웨지가 고정되며 제품이 완성됩니다. 강연선을 인장하게 되면 웨지의 후퇴를 방지하기 위한 안전링이 나사캡 방향으로 분리되며 인장된 강연선과 웨지의 쐐기 작용에 의해 인장력을 유지하게 되어 시공이 완료됩니다. 강연선을 제거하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강연선의 인장력을 해체한 후 강연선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본체 블럭에서 웨지가 밀려나오면서 웨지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 뒤 강연선을 인력으로 간단하게 제거합니다. 강연선의 손상으로 교체가 필요한 경우 재체결이 가능하며 재체결 시에는 새로운 강연선을 앵커에 삽입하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시키며 웨지가 본체 블럭에 삽입되면서 강연선을 고정하게 됩니다. 이후 앵커의 재인장이 가능해집니다. 사무 기초기술은 설치 환경에 따라 선택 가능한 다양한 에스더블유알씨디 앵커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에스더블유알씨디 앵커의 하중 메커니즘은 압축형 앵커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앵커는 크게 인장형 앵커와 압축형 앵커로 구분되며 하중 전이 메커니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장형 앵커의 경우 긴장력을 가하게 되면 강연선을 통해 하중이 가해지며 강연선과 그라우트 부착력이 그라우트에 작용하여 지반으로 하중이 이동하게 됩니다. 압축형 앵커는 긴장력을 가하게 되면 강연선을 통해 내하체에 하중이 전이되게 되며 내하체에서 그라우트, 지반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러한 하중 집중형 앵커들은 하중이 특정 구간에 집중되어 그라우트 구근과 지반에 작용하는 응력 부담이 커지게 되어 진행성 파괴가 발생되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한 에스더블유알씨디 앵커는 하중 분산 압축형 앵커로서 하중이 정착장 내에 균등하게 분산되어 그라우트의 강도 및 지반의 극한 주면 마찰력에 대한 부담이 적어 고하중을 안정적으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에스더블유알씨디 앵커의 시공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천공기를 이용하여 천공홀을 형성합니다. 그 뒤 천공홀에 그라우트를 주입합니다. 앵커체를 삽입 후 casing을 제거한 뒤 이 차 grouting을 통해 천공홀의 남은 공간을 채워줍니다. D장과 브라켓을 거치한 뒤 정착구와 인장기를 설치하고 인장기를 이용하여 인장력을 도입합니다. 강선을 제거하는 과정은 체어를 이용하여 공간을 확보한 뒤 인장기로 강연선을 인장한 후 외지를 제거하여 인장력을 해체합니다. 이후 강연선을 시계 방향으로 이, 삼 회 회전시키면 강연선을 인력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사무기초기술은 세계 최대 규모의 반자동화 생산 시스템을 통해 높은 품질의 앵커 제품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습니다. 에스더블유알씨디 앵커는 전 세계 다양한 지반 조건의 공사 현장에 적용되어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고객이 만족하는 최고의 품질, 사무기초기술이 만들어 가겠습니다.